Hello baby들, 패션 크리에이터 펭수야. 오늘은 이 수학여행 인싸룩을 맞춰보기 위해서 의상실에 와봤어. 자, 따라와. 어머, 이런 거 입어줘야 된다고. 이런 거, 이런 거. 어? 야, 누가 이걸 여기다 갖다 놨어? 자, 어때요? 아, 너무 이쁘죠? 자, 한번 계속 볼까요?
안 맞나 봐요. 떨어져요, 선글라스가.
착용감이 안 좋은 건 바로 버려야 돼요. 자, 오늘은 제가 페피를 한번 모셔봤어요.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옷 좀 입는 남자 임휘순이라 합니다.
이제 수학여행에 또 입고 갈 옷들을 이제 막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좀 해결을 해보자 라는 취지로 누가 더 잘 입혀주는지 대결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가 사, 사온 옷만 입어봤어요. 이번 수학여행 때는 버스 맨 뒷자리에서 인싸가 되고 싶은데 엄마가 사준 옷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라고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.
아, 한번 그러면 모셔볼까요? 첫 번째 사연자 들어와 주세요.
네, 반가워요.
저, 저 친구예요.
아, 알아요?
예, 근원이. 그럼 바로 배틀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어, 이거, 이거, 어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어? 어!
편한 것을 강조했어요. 그러니까 편한데 뒷자리에 앉고 싶은 거예요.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. 나 끝.
가지 버려 가지.
나와주세요.
어...
아, 정말 완벽합니다. 역시.
어...
와,
무서워서 뒷자리를 그냥 혼자 했겠는데 이 정도면.
야, 이거 보세요. 어떠세요?
괜찮네요.
어, 괜찮지?
멘탈이 완전 바사삭 되는 줄 알았어요.
편함의 극치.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. 추울 땐 따뜻하고 더울 땐 시원하고.
좀 구렸어요.
아이스 오만 넥을 장착함으로써 그냥 바로 맨 뒷자리. 그리고 지프신.
집시는 있었으면 저도 썼을 것 같아요.
베이비. 음. 아꼬 아꼬 아꼬.
나와주세요.
와. <laughs> 오, 오, 신기하게 입었네, 옷을.
상위 그 브랜드들의 컬렉션 룩이라 해서 그런 브랜드들은 팔을 넣지 않아요.
오. 오.
어, 그래서 그렇게 그렇죠.
반만 입는 게 트렌드라면서요.
반만 입을 수 있고 그런 게 제일 어려웠어요. 한쪽 팔이 안 들어가는 <laughs> 그런 일이 있어서 반만 입히고 한쪽은 따로 처리를 했어요.
인싸들의 특징은 일단 유니크함이 있거든요. 유니크함.
어.
그래서 이렇게 되게 독특하고 그리고 되게 안경 어때요?
편해요. 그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것 같아요.
블루 라이트가 차단되는 것 같아요.
어허.
이 룩을 한 줄로 소개하자면 예술과 대중성과 이제 인싸를 합친 버스 뒷자리로.
버스 뒷자리에 앉을 수 있을 것 같아?
사실 무조건 가위바위보로 하거든요.
가위바위보 안 한다고 하면 뒤에 앉을 수 있을 것 같아?
가능할 것 같아요.
단체 사진에서 눈에 띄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? 네, 입장해 주세요. 아, 아, 누군가 있네요.
어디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, 바로 저희 전지영 씨입니다.
엄청나게 튀는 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엄청나게 튀는 거예요?
엄청나게 튀는 거.
네, 무슨 색깔이라도 다 괜찮으니까.
내가 한 가지 또 준비한 게 있지. 이거는 비밀이야. 이따 나올 때 공개할 겁니다.
이번에는 살짝 미러전이 될 것 같네요.
아, 또 따라했네 또. 아,
이거 입으면 난리 날 것 같은데요?
난리 나지. 어, 기대됩니다 이거. 와! 뭐야? 와! 야, 뭐야 이거?
그리고 아까 이제 말한 악세 차례.
어허. 오! 망했습니다. 안 돼, 안 돼.
지금 튄다 생각해요?
그럼 튀고도 남았죠, 이거는.
그쵸? 쇼 컬렉션 모델처럼 제가 입혀드렸어요. 어떻게 생각해요?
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?
Oh my god.
나와주세요. 와우! 끝, 끝, 끝. 와우! 끝, 끝, 끝. 아, 끝났습니다.
Fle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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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, yo.
와, 정말 멋있어. 자, 한번 돈도 한번 꺼내주세요. 예! 야! 레드, 고혹적인 레드입니다. 레드와 자, 돈색이죠, 돈색. 돈색. 안에 있는 것도 돈색.
이 룩 진짜 마음에 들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미리 해야 하나? <laughs> 진짜 이뻤어요.
정말 이거, 이거 안 되면 저 이비에스 퇴사하겠습니다.
세상에 어디 가려고요?
케이비에스.
누구 거 선택할 거예요?
잘 모르겠어요.
자, 마지막 고민입니다.
네.
저는 아이돌 춤을 진짜 잘 춰요. 그래서 레크레이션 때 나가보려 하는데 의상을 어떻게 입어야 무대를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? 꼭 일 등 하고 싶어요. 기대가 되네요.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.
어, 좋습니다.
예.
아, 아, 승민 씨였네요.
아, 또 내가 허벅지가 좀 굵단 말이야. 그래서 웬만한 바지는 나한테 맞지 않아.
어,
아, 어떻게 입어야 될지 진짜 뭐 도저히 감을 못 잡겠어.
하체가 굵은 사람들이 살짝 밝은색 계열의 바, 바지를 입으면 좀 더 부각이 돼 보일 수 있어요.
오,
음.
그래서 이제 좀 묻어가게 하의는 이제 어두운 색, 이런 검정색에다가 이제 상의에 밝은 색을 놔주면 그런 게 덜 해 보이는 효과가 조금은 있어요.
좋은 팁입니다.
대박.
그러면 바로 또 배틀 한번 해볼까요?
조거 팬츠예요.
아, 제가 진짜 안 어울리는 바지인가요?
그건 모르는 거예요. 입어봐야 아는 거예요. X반도라고 들어봤어요?
어, 저거 좋은데? 난 뭐 없나? 아주 나이스. 나와주세요.
오,
아, 진짜.
와우.
와.
아까 그 노래 뭐 부르다 있죠?
아, 아주 나이스.
아주 나이스야. <laughs> 자, 보이십니까? 빛과 번쩍을 하죠? 그런데 또 멋은 있어요.
한번 테스트만 해봐도 될까요?
테스트요?
네.
<laughs> 이거 입고 춤추라고요?
승민이가 불쌍해지더라고요. 자, 승민군 나와주세요. 와, 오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
와우. 오.
무대 위에서는 일단 그 적절히 튀어야 돼요. 너무 튀어도 안 좋고 베이직하면서 포인트. 내가 승민이가 돼보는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더 편할지 그걸 생각하면서 꾸며진 것 같아요.
뭔가 그 비티에스를 생각하면서 나를 꾸며봤습니다.
수영 모자는 무슨 의도였어요?
구원제.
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
음, 최고의 음, 스타일링을 해줬거든요.
되게 특징을 살려준 느낌? 고를 것만 딱딱 골라가지고 예쁘게 코디를 해준 것 같아요.
누가 오늘 이길 것 같으세요?
당연히 제가 이기죠, 이기는 건.
아, 제가 이기죠, 이건. 자, 승민 나와주세요.
오! 누구 거? 내 거! 에이!
와우.
와!
아우, 지연 나와주세요.
오!
와우, 역시 역시 예.
오! <laughs>
와. 자, 다음은 근원 나와주세요.
와!
와, 졌다. 아, 그래요.
오!
오, 오, 멋있어.
펄럭거려.
번개맨인가요, 번개맨?
어. 오!
오. 자, 이제 세 분 다 수학여행 인싸 될 수 있겠죠?
네.
될 수 있겠죠?
할 수 있어.
오.
좋습니다. 그럼 베이비들 자이언트 펭티비 팽팽 안녕.
자이언트 펭티비 펭!
다음 편. 내가 혁신을 일으켜볼게. 얍. 이게 혁신입니다. 얍. 혁신. 얍. 혁신. 모든 학교에 혁신을 일으킬 거다.